이래서 여자애들 키우는 맛이 있는 거야.
누구세요?
아빠예요. 가자. 쌤이 왜? 화났어?
응.
왜 화났어?
지아가.
아빠 들어가도 돼?
안 돼.
왜? 아빠 들어가도 돼?
안 돼.
왜? 누가 누가 그랬어, 샘이한테?
아빠한테.
아빠가 그랬어?
응.
아빠가 샘이 화나게 했어?
응.
아빠가 어떻게 했는데?
채채를 패줘.
아, 아빠가 공 뺏었어?
응.
그래서 삐진 거야?
응.
엄마가 엄마한테 삐진 게 아니라 아빠한테 삐진 거야?
응. 지아가 마.
야, 야,
요즘 사춘기 때 저렇게 그렇지.
지아가.
쌤이 없어. 쌤이 있어요? 왜 없어요?
누구세요?
쌤이 있어요?
아니.
헉, 쌤이 없어요?
응.
쌤이 어디 갔어요?
이제 다시 가면 이지가.
니도 쫓겨났다.
근데 웃고 있다 지금.
언제 끝날라나 몰라서 가야 되겠다.
안녕하세요.
아니.
쌤이 있어요?
찾으면 안 돼.
김쌤이 없어요?
응.
샘이 어디 갔어?
김쌤 도깨비가 잡아갔어요?
샘이 없네?
헉?
샘이가 없네? 고모가 집에 갔나?
안녕하세요. 쌤이 집에 갔대.
샘이 왜 화났어?
고모 집에 갔나? 고모 없네?
헉?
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쌤이 있어요?
응.
쌤이 어디 갔어요?
저것도 조금만 하고 자기가만.
나 내일, 나 월요일 열두 시에
들어가도 돼?
안 돼.
안 들어갈게.
왜, 누, 왜, 왜 화났어? 샘이 왜 화났어?
갔나?
샘이야, 왜 화났어?
월요일 날 아빠 일 없거든.
아, 월요일에 차 주, 엄마한테 차 주고.
아니, 아침에 일찍 가야 돼.
안녕하세요.
왜 화났어?
쌤이 있어요?
편하지 않아.
생각이 안 나?
치.
<laughs> 생각이 안 나.
안녕하세요.
선생님 왜 화났어요?
세계 지하가지면.
들어가도 돼요?
안 돼.
들어가고 싶어요.
엄마, 엄마 갈게. 안녕.
지하가도 돼요.
들어가도 돼?
들어가도 돼요?
네.
아빠도 들어가도 돼?
고마워. 응, 아빠도.
아빠 들어가도 돼? 아, 고맙다.
엄마도 타이가 또 돼.
어,
이제 아빠 봐.
어.
어, 쌤이가 책 읽어줄 거야?
응.
그래, 읽어줘.
이제 저 아빠.
여기 앉아.
아빠도.
아빠는 어디 앉아?
아빠는 지하한다.
아빠 뒤에 앉아?
응.
알았어. 자,
야, 아빠는 지하진데.
뒤에 앉으라고.
뒤에 앉아야 돼?
안 돼.
자,
자, 이거야 돼.
아, 그렇구나.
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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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, 맘, 가야. 음, 제타가는 더 죽, 더 죽고 있고, 이끼끼.
응. 응.
차 오다 놓으면 안 돼, 내 거야. 하나 치치면 안 돼. 나 가면 형 맛이야. 차타가면야. 나는 그거야. 똑같은 끝.
또 어떤 책 보여줄 거야?
이거.
그거 읽어줄 거야?
응.
그러면 나가서 할머니한테 좀 읽어드려.
또
세미가 읽어줄 거예요?
이거는 우리 이거 더 있다.
그거 읽어주세요.
이게 더.
아, 샘이 방에 가서
응.
알겠어. 고모가 갈게. 고모 갈게.
<laughs> 다
아이고 힘들어.
와, 수고했다, 쌤이야. 수고했어.
혜미 이제 뭐 읽어? 고모 이제 앉으면 돼?
네.
읽어줄 거야?
응.
응, 읽어줘. 뭐 읽어줄 거야? 그거 읽어줄 거야? 응. 읽, 어, 응,
이게 채티야, 알지? 나 붙은 거꾸로잖아.
이거, 어,
사자만 아는데, 텍스처 사람이야.
응,
슝, 빙, 빙.
어. 읽어주는 거 아니에요?
이제 큰 애를 찾아.
아, 이제 책, 책 이제 코 냈네 하는 거예요?
음.
응.
이제 코 냈네 하자. 불 끌게.
응.
응, 가자, 자자. 일로 와, 샘이.
아니.
일로 와, 냈네 하자.
자자. 잘 자.
아니.
네.
아니.
고모 잘게. 잘 가.
응? 응? 응?
고모 잘 건데?
응, 응, 아이고, 애기야. 응, 아이고, 아이고, 애기야.
고모 잘 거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고모 자고 싶어. 고모 잘 건데 안 돼?
아이고.
왜? 고모 낸내 할게. 잘 자.
응, 알자.
혜미, 혜미 잘 가. 고모는 낸내 할 거야.